도착했어요. 나 이거 브이로그 올릴 거야. 오늘, 오늘 그거 할 때까지, 콘서트 갈 때까지.
기대할게. 진짜.
응. 왔어요. 왔어, 이쁘나. 왔어. 응. 아, 이제 세 시 십 분이고 어, 콘서트까지 세 시간 이십 분 남았습니다. 저는 일어나서 밥도 먹었고 이제 씻었어요. 뽀송뽀송합니다. 아, 라오스에서 막 흙먼지를 막 뒤집어 쓰니까 이렇게 없던 막, 막 뾰루지들 막 올라오고 막 코에 여드름 막 확 잡혀가지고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어쨌든 부지런히 준비를 하고 우리 콘서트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 심지어 아직 출장 갔다 온 거 짐도 못 풀었어요. 아, 빨래는 돌렸어요. 빨리 치울 거야, 집에 와서. 집에서 나왔습니다. 원래 차 끌고 갈라 그랬는데 오늘 주차가 엄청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하철을 타고 가기로 했어요. 부랴부랴 가봅시다. 짜잔, 사왔어요. 물도 필요하고 중간중간 당 떨어질까봐 제 평생 최애 간식인 새콤달콤도 사왔습니다. 음, 괜찮으면은 옆에 다른 아미분들이랑도 나눠 먹으면 되니까 두 개 사왔어요. 네, 네.
날씨 너무 좋고요. 본인 확인 부스가 저쪽에 있어요. 오늘은 삼 층이라서 여기로 따라가야 돼. 삼 층. 이렇게 봅시다. 아, 발걸음이 신났다. 아, 날 위한 행동, 위한 행동. 슬로건도 아, 이거 받았어요.
어떻게 들어가? 나 지나갔다 또 나와야 돼? 차라리 내가 언니한테 갖다 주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어.
이런 느낌?
언니 어차피 들어올 때 여기로 오잖아.
좀 더 가까운데? 담요도 완전 예뻐. 이런 것도 받았어요.
어. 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네, 너무 오랜만에 뵈서 기분 좋고 오늘 열심히 한번 놀아보자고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쳤어, 미쳤어, 와. Euphoria, Euphoria.
아, 미쳤어.
자, 파도 타기예요. 조명 꺼주세요. 오케이, 갑시다. 셋, 둘, 하나, 가자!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자, 일 층 도착했고요. 계속, 계속. 자, 이 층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층 도착했습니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네, 라이브 하는 도중에 제가 여기 왼쪽 입술 안에 있는 구내염을 발견했거든요. 아, 그걸 모르고 제가 씹었습니다. 아, 아, 네. 티엠아이입니까? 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오늘 집에 가서 알코올 바르고 하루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둠과 외로움과 별처럼 다
네.
어차피 나가는 길은 어렵긴 하다. 원래 역, 역에서 화장실 갔다가 가려고 그랬는데 화장실 줄도 엄청 길고 집에 가다가는 그 대중교통 이용해서 집 가면은 거의 뭐 컨디션 빵 될 것 같아가지고 따뜻한 거 마시고 집에 택시 타고 가려고 합니다.
어제 콘서트 잘 갔다 왔어요. 보시다시피 목이 갔습니다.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어, 이렇게 어떤 아이돌 아니면 가수를 좋아한 게 이러, 이렇게 좋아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사실 콘서트도 막 갔던 건 처음이거든요. 음, 제가 엄청 똥손이어서 내한 오는 가수들, 해외 가수들 티켓팅이 원래 좀 쉽다고 하잖아요. 저는 원래 그런 것도 다 놓칠 정도로 정말 똥손인데 이번에는 추첨제로 마콘 그라운드를 받았고, 그리고 첫 콘서트도 보고 싶어서 제가 사십팔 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 취소표 풀리는 거 매크로 이겨서 잡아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어렵게 다녀온 콘서트였는데 생각한 것보다 제 자리였던 삼 층 가운데쯤 구석, 가, 자, 가운데쯤 구역? 되게 자리가 좋았고요. 저는 삼 층 가면은 애들은 잘 안 보이는데 대신에 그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게 느껴져서 어, 막 이렇게 막 응원봉이 켜진다거나 아미밤으로 막 이렇게 파도 타기 하고 이런 거 어, 보는데 너무너무 감동인 거예요. 정말 삼 층도 걱정한 것보다 너무 좋고, 우리 호두가 와서 애교를 부립니다. 하여튼 삼 층도 너무너무 좋고 진짜 후회 없는 시간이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어, 멤버별로 잠깐씩 얘기를 하면 일단 남준이가 무대를 하는데 아, 저 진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 막 남, 남준이 러브 할 때 그때 이미 눈물 폭탄이 터졌어. 그 가사가 보면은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 어, 진짜 남준이의 그 마음이, 남준이의 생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가사여서 그런지 감동받아서 진짜 눈물이 그냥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 막 거의 거의 닦으면서 아무튼 관람을 했고요. 그리고 석진이는 아, 미쳤어. 그냥 미쳤어. 어, 미쳤어. 응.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무슨 그 사람의 미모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너무 잘생겼고요.
윤기, 어, 시소 할 때 장난 없었죠. 어, 너무 장난 없었던 것 같아. 안 그래도 딱 콘서트 하고 있는데 친구가 딱, 딱 뭔가 슈가를 좋아할 것 같은 친구인데 자꾸 입덕 부정하는 느낌? 근데 얘기를 하더라고요, 드디어. 어, 민윤기는 나에게 소울을 준다고. 어, 진짜 장난 없었어요. 그 친구한테도 어, 입덕 대환영이라고. 입덕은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다. 그리고 호석이, 아, 호석이, 아, 진짜 미쳤어. 나는 호석이가 그렇게 예민하게 표정을 지으면서 그런 진지하게 막 섹시한 느낌이 막 <gasps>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호석이 일로 와봐. 미치겠는 거예요, 진짜. 와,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춤도 막 미쳤어. 춤 미쳤어, 진짜. 너무너무 너무 멋있어서 네, 심장을 후벼 팠습니다. 지민이, 아, <gasps> 지민이 등장했는데 말도 너무 예쁘게 하는데, 아, 감동이에요. 그냥 한마디 한마디가 감동이었고. 그리고 맞아, 지민이 머리 회색으로 이렇게 염색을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무슨 그레이를 창조한 사람 같았어. 너무 예뻐서. 네. 호두에 뭐 있어? 누와? 아무튼 지민이 얘기하고 있었죠. 지민이는 최고예요. 지민이는 지민이 나올 때 사람들이 진짜 막 미치는 그거를 어, 어, 같이 미쳤으니까 뭐 진짜 최고였습니다. 어, 그리고 태형이, 사실 제 최애가 태형이니까 어, 나 진짜 사람이 이렇게 섹시해서 눈물이 나는 건 처음이었어. 와, 브이씨알 나오는데 막 눈물이 막 주렁주렁 나는 거. 막 인스타 스토리에도 막 주접을 좀 떨었는데 태형이 싱글 그 의상이 이렇게 막 딱 봐도 내가 입으면 산적이 될 것 같은 의상인 거예요. 근데 진짜 태형이가 입으니까 이 너무 잘생겨서 막 마녀가 저주를 건 거지. 그래서 저주, 저주에 걸려서 고독하게 혼자 성에서 살아가는 성주 귀족 같은 느낌이에요. 아, 진짜 눈빛도 너무 좋고 T존 뭐 말할 필요 없고 턱선, 아 턱선, 아 미쳤어. 나 진짜 진짜 막 광광 울면서 봤어요. 너무 멋있어 진짜. 아, 태형이는 우주, 우주 섹시 필요 없고요. 이제 은하계로 진출합니다. 은하계에서도 제일 섹시할 거야. 너무 멋있었어요. 화요일날 마콘 가면은 제가 돌출 무대 되게 근처거든요. 아, 나 진짜 그거 볼 생각하니까 당장 빨리 컨디션 회복해서 마콘도 진짜 주경기 시간 부실 각오로 갑니다. 음, 그치, 우리 정국이. 아, 요정이야. 그 유포리아 부를 때 날아가잖아요. 와, 그렇게 날아가는데도 안정적으로 부르는 거 보니까 진짜 천상 가수다 싶었어요. 너무 좋았고요. 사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음정이 막 조금이라도 어긋나거나 이러면은 저 되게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전못진이 사실 조금은 아쉽기는 했는데 그걸 보고서 느낀 게 석진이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그 이상으로 음정도 괜찮고 잘 부른다. 너무 잘 부른다. 그리고 정국이가 너무 안정적으로 불러서 듣기가 편하고 좋았다. 태형이 음색 미쳤잖아요. 나 진짜 동굴 저기 어, 동굴 파가지고 지구, 저희 지구 핵 나올 때까지 파는 그런 목소리 너무 좋고요. 꿀이 아니라 조청을 바른 듯한 그 목소리 최고예요. 태형은 최고야. 그리고 네, 지민이. 지민이가 전못진 할 때 살짝, 살짝 갈피를 못 잡는 느낌이라 가지고 어, 조금 아쉬운 게 있긴 했는데, 와, 나 춤추는 거 보고 진짜 미쳤다. 와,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춤을 추는데 사람을 홀려요. 와, 와, 저, 막, 약간 뭐라고 하지? 약간 춤추는데 구미호 같았어. 어. 춤으로 사람을 이렇게 막 살랑살랑 막 춤으로 사람을 홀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멘트들도 다 너무 좋았고요. 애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보는지 그런 게 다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아, 그리고 혼자 갔는데, 저는 혼자서 콘서트를 봤는데 제 옆에 오신 분이 오자마자 저한테 예쁘게 그 봉, 뭐라고 하지? 이렇게 비닐봉투에 간식들 막 넣고 태영이로 스티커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살다 살다 비닐봉지를 못 버리겠다 싶을 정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꾸며주셔가지고 그래서 그거 받고 저도 옆에 분이랑 나눠 먹어야겠다 싶어서 이제 간식을 좀 샀어요. 그래서 그거 서로 교환하고 어, 진짜 너무 좋은 분을 만났어요. 이제 마지막 콘서트까지 오늘 내일 기다리면 되는데 그때까지 컨디션을 빨리 회복을 해서 진짜 그라운드에서 신명나게 놀고 오겠습니다. 우리, 우리 타니들도 컨디션 조절 잘 해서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구내염도 없이 <laughs> 구내염도 없이 건강하게 공연 잘 마쳤으면 좋겠고, 어, 저는 저 목이 어쩌다 이렇게 쉬었을까요? 아무튼 빨리 회복해서 막 콘서트도 즐겁게 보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